신을 삶이라 다시 불러보자. 내가 전에 말했듯이 그런 것이 사람들이 대부분 동의할 수 있는 단어인 것으로 보인다. 너는 삶을 신의 동의어로 사용하는데 문제가 있느냐? 내가 신과 삶이란 단어를 상호 교환하는 것이 있는 그대로의 신을 이해하고 받아들이기가 훨씬 쉬워진다고 말했다. 삶은 개별적으로는 너에게 관심이 없다. 삶은 내가 겪는 생활 방식에 어떤 선호도 없다. 하지만 삶은 일관되고 예측 가능한 결과로서 내가 아무 때나 사용할 수 있는 에너지다. 이런 식으로 이용하면 삶은 내가 원하는 체험을 창조하는 데 있어서 너의 가장 훌륭한 벗이요, 가장 효과적인 도구요, 가장 놀라운 힘이 된다. 내가 곧 삶이다. 미래에는 모든 인류가 삶에 관해 방금 언급했던 것처럼 신에 관해서도 말할 수 있음을 이해할 것이고 또한 그렇게 말할 것이다. 그리고 내일의 신에 관해서도 그렇게 말할 것이다. 하지만 의인화한 인격체만이 너와 벗이 될 수 있고 너를 돌보고 너에게 권능을 부여할 것이다. 삶은 결코 끝나지 않는다. 그런 것이 내가 여기서 너에게 말하고 있는 부분이다. 그 시스템은 자동으로 조절하고 유지한다. 시스템은 항상 기능 적응 지속한다. 그래서 삶은 결코 끝나는 법이 없다. 내가 세상을 구한다는 단어를 쓸 때 너희가 알고 있는 모습으로 세상을 적절히 유지함을 의미하기 위해 그 단어를 쓰고 있다. 나는 너희가 세상을 보존할 때 세상을 구한다고 설명했다. 그리고 너희가 세상을 미리 섬길 preserve 때 그것을 보존한다 preserve, 즉 내가 그것을 섬기는 것에 관해 생각도 하기 전에 내가 그것을 섬길 때 자연스럽고 본능적으로 섬기는 일을 할 때 삶은 삶의 어떤 부분도 삶 그 자체가 고장 나기 전에 그 형태를 바꿀 것이다. 즉 자기 자신을 지속하도록 적응할 것이다. 만일 내가 현재 형태로 삶을 즐기고 있다면 그런 형태로 삶을 지속할 수 있게 만드는 것이 무엇인지 좀 더 배워서 그것에 좀 더 주의를 기울일 것을 강조한다. 지속 가능한 방식으로 사는 것이 제2의 천성이 될 때까지 배우고 익히고 터득해라. 이런 점에서 너희를 도와줄 정보를 계속 들춰내라. 그것을 되풀이해서 보고 너 자신에게도 같은 것을 말해라. 똑같은 말을 되풀이해라. 고금의 지혜가 너의 잠재의식으로 녹아들 때까지 그것을 반복하고 반복하고 또 반복해라. 너는 먼저 가능한 한 내일의 신에 대해 이해할 수 있는 모든 것을 이해해야 한다. 그런 다음에야 알다시피 너희는 삶을 미리 섬김으로써 그것을 보존할 수 있다. 그제야 너희는 너 자신만에 제한되고 단기적인 욕망을 섬기는 대신 깊이 생각하지 않고도 자동적으로 삶을 미리 섬길 수 있다.